안식 대가 김치명인의 귀한 손맛을 고스란히 다 담았다. 이인화 명인의 명품 해남 김치. 수입 재료 단 일 퍼센트도 넣지 않고 오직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만 맛, 색, 품격 모두를 갖춘 명품 중에 명품 해남 김치. 천일염으로 잘 절여낸 해남 배추에 청정, 완도, 전복, 미역, 표고 등 백이십 분간 우려낸 명인의 감칠맛 육수 사용. 고기랑 두루치기를 해도 쿡쿡쿡, 그 어떤 요리를 해도 다 맛있는 해남 김치. 백 퍼센트 해남 무로 백 퍼센트 국내산 재료로만 만든 해남 석박지. 진한 사골국 끓여 석박지 곁들이면 군침이 절로 나오시죠? 이인화 명인의 명품 해남 김치. 마지막 만원 추가 할인. 기존가 삼만 구천구백 원에 구매해주신 고객님들 죄송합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백 퍼센트 국내산 배추 포기김치 이 킬로그램에 석박지 일 킬로그램을 더, 총 삼 킬로그램이 단돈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육 킬로그램 주문하시면 오천 원 추가 할인. 어르신들을 위한 마지막 특별 할인. 죄송하지만 배송비만큼은 고객님께 부탁드립니다.
김치 명인인 제가 맛을 보장합니다. 맛 없다면 돈 안 받겠습니다.
물량 부족, 한 분당 두 세트까지만 주문 가능. 재고 소진 시 구매 불가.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